자, 여기가 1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해보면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루트 2분의 1, 여기도 루트 2분의 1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서 요 길이를 구해보면 요 길이는 2분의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 길이는 방금 구했던 요 길이의 절반 2분의 1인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길이들이 다 이거의 절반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길이를 구태여 쓰자면 뭐 굳이 안 써도 상관없겠지만 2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이거의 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y좌표는 계속 올라가기만 하니까 이게 첫 번째 항이에요. 그래서 루트 2분의 1이고요. 공비는 방금 반씩 올라간다 그랬죠. 이거에. 그래서 공비는 2분의 1이 돼서 이걸 계산해주면 2분의 1분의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2는 루트 2예요. 그래서 y좌표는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X좌표는 루트 2분의 1이 첫 번째 항인데 이거만큼 갔는데 두 번째 항만큼은 왼쪽으로 오니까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1, 즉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의 첫 번째 항이 될 거고요. 이건 2분의 3분의 루트 2분의 1이 되고요. 요렇게 하면 3루트 2분의 요렇게 하면 2가 되겠죠. 요거 약분해 주면은 요렇게 유리화해 주면 3분의 루트 2, 3분의 루트 2가 돼서 요게 x좌표, 요게 y좌표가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는 우리가 개념 원리에서 했던 필수 예제, 개념 원리에서 필수 예제 있는데 그 문제랑 완벽하게, 아, 그건 30도였었구나. 같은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